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로서 쌍둥이라고 불리는 토마스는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우리는 주님을 뵈었소.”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토마스는 그들에게 “나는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직접 보고 그 못자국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고 또 그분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결코 믿지 못하겠소.” 하고 말하였다. 여드레 뒤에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모여 있었는데 토마스도 그들과 함께 있었다. 문이 다 잠겨 있었는데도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고 나서 토마스에게 이르셨다. “네 손가락을 여기 대보고 내 손을 보아라. 네 손을 뻗어 내 옆구리에 넣어 보아라. 그리고 의심을 버리고 믿어라.” 토마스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그러자 예수님께서 토마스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보고서야 믿느냐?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토마스라고 합니다만 그전에는 그냥 도마라고도 이렇게 불렀죠. 도마. 예. 이 토, 토마스 사도는 그 이름 자체가 쌍둥이란 뜻이에요. 쌍둥이. 예. 원래 쌍둥이란 그 아람어를 어, 그리스어로 이제 번, 이제 표기하면서 토마스가 되었는데, 어쨌든 그 이름 뜻이 쌍둥이였다. 이 쌍둥이라고도 이렇게, 이렇게 불려지는 사람. 그러니까 아마 출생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쌍둥이였겠죠. 그러니 쌍둥이를 쌍둥이라고 부르지. 또 이제 이 토마스 사도의 성격상 뭐 이제 그 그의 어떤 그 드러나는 특징적인 어떤 행위, 행동 양식은 정말 이름처럼 도 아니면 뭐야.
토마 도 아닌 뭐라고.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다. 뭐 확실한 이런 이제 성격을 가지고 있지 않았는가. 대개 이 부활 후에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만났다라고 했는데 자기가 직접 못 봤으니까 난 못 믿겠다. 이렇게 해서 이 토마의 불신앙이라고도 이렇게 불려지는데, 그런데 이제 좀 더 한 걸음 더 가보면 우리는 토마스 사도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 양식에서 더 확실한 것을 얻지 않았느냐. 그래서 우리가 제대로 믿게 되는 어떤 근거가 되어 주었다. 그러면서 거기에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은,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라는 이 행복 선언까지 듣게 되었다. 이 전체적인 맥락에서 복음, 오늘 복음 속에는 토마 사도를 예수님이 나무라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믿음에 대한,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에 대한 행복 선언이 끝에 담겨 있는 것을 보면 오늘날 이 믿음 생활을 하는 사람들에게 대한 열려 있음이라고도 볼 수가 있지 않겠냐. 여러분 가운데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뵌 분은 안 계시잖아요. 그죠? 한 분밖에. 네, 우리는 주님을 뵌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토마 사도의 경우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했을 때 그 믿음이 어떤 교리적인 지식이나 신학적인 어떤 이해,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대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토마 사도는 자기 손으로 직접 넣어보고 확인하고 이래서 믿겠다라고 한 것이지만, 그한 또한 동시에 주님을 만나야 되겠다라는 그런 갈망이 그 안에 담겨 있다는 거예요. 우리들은 우리들 안에 인격적으로 다가오시는 주님이 그래 난 여기 있다라고 내어주는 그 사랑을 믿기 때문에 주님을 믿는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이라고 우리가 토마사도처럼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근거는 뭐냐? 그것은 내 삶 안에 그분이 그렇게 인격적으로 사랑으로 다가왔다는 것을 내가 받아들이는 거다. 여러분도 그렇죠? 네. 에, 교리를 아무리 많이 알고 있다 하더라도, 신학적인 지식을 아무리 많이 배웠다 하더라도 그가 신앙을 가지고 있다라고 단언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신앙은 믿음으로, 아니, 신앙은 교리, 교리나 이런 이성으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나와 주님과의 인격적인 만남, 그 사랑으로 하는 거예요. 사랑을 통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느님이 계시다 안 계시다 이런 논쟁을 하는 건 그닥 그렇게 필요하지 않아요.
내 삶에서 사랑이신 하나님이 와 계시고 함께 계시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 그래서 인격적 만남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만남. 근데 이 토마스 사도는 그 만남의 순간, 결정적인 그 순간에 처음에는 없었다. 그런데 그 순간에 없었, 없었기 때문에 확인하고 싶었고 만나고 싶었다는 걸 표현합니다. 그런데 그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이 나타나서 봐라. 에, 당신의 상처를 내어 보여주시죠. 이 인격적인 만남. 에, 우리들은 우리들의 부족한 믿음 안에 주님을 초대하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들에게 당신에 있는 모든 것들을 내어 보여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또 볼 수 있지 않는가. 믿음 안에 믿는다라고 했을 때 그 믿음 안에는 이렇게 주님을 직접 만나는 노력들이, 만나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전제되고 있는 것이다. 우리들의 갈망, 주님을 뵙고 싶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나와 함께 동반하는 주님이 되시기를 이렇게 청원하는 것, 이것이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다. 토마사도의 정말 도 아니면 모 같은 그런 성격 안에서도 주님을 만남으로 주님께 저의 주님, 저의 하나님 하고 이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삶 안에서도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런 열망들을 키워가고 그 만남으로 인해서 우리도 토마사도처럼 저의 주님, 저의 하나님 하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아멘.